이천이십 년 가을에 예수가 진행하는 사십 일 집중훈련 팔 일차 아침 메시지. 너무도 많은 이가 이 가르침을 기다린다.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지금 그대의 행성에는 행복한 메시지를 찾아보기 어렵다. 온통 암울한 뉴스뿐이다. 이 가을을 위한 이 집중훈련 프로그램은 오로지 높아지는 진동에 관한 것이다. 그대의 진동에 주의를 기울일 것을 요청한다.
진동이 올라가면
무거운 것과 부정적인 것에 대한 참을성이 감소하게 된다. 지금 많은 이가 자신에게 최선을 다하라고 요청하지 않는다. 팬데믹 시대에 정크푸드를 먹고 몸무게가 늘어나며 집에서 부정적인 티비쇼나 영화를 본다. 각종 가십거리에 관심을 기울이면서 스스로의 품격을 저하시킨다. 그런데 이렇게 진동이 높아지게 되면 그대는 이것을 후회하게 될 것이다. 진동이 올라간다는 것은 아이디어의 현현이 더 빨라짐을, 우주의 피드백이 더욱 빨라짐을 의미한다. 그대가 마음속에 증오하는 생각이나 부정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으면 그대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하는 동료 직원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대의 내면을 비춰주는 우주는 그대가 인지하지 못하는 그대라는 내면을 그대에게 보여준다. 그대가 원치 않는 것, 사랑하지 않는 것을 밖으로 밀어내면 재난과 혼란과 부정성의 형식으로 눈앞에 놓인 스크린에 그대로 드러날 것이다. 물론 긍정적인 것도 마찬가지이다.
그렇지만 긍정적인 것은 그대가 자신에게 멀리 밀어내지 않기 때문에 대체로 쉽게 인지할 수 있다. 그대는 그림자를 부정하고 밀어내고 억누르고 통제하려 한다. 그대는 강력한 창조자이기 때문에 그 그림자는 어디선가 나타나야 한다. 그것은 그대가 원치 않는 장소, 물건, 사람의 형식으로 그대 자신의 밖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대 자신의 마음의 한 측면일 뿐이다. 그대는 언제나 자신의 한 측면과 부딪힐 뿐이다. 에너지가 가속화한다는 것은 반응이 빨라진다는 것이다. 진화할수록 내면의 아이디어가 더 빨리 현현한다. 이것이 기적의 원리이다. 기적 수업에서 말하는 용서를 실천할 때 내면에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내지 않게 되며 부정적인 티비쇼나 영화를 멀리하게 된다. 보다 친절하게 되고 보다 사랑하게 되며 의식을 사다리를 높이 오르게 된다. 그러면 그대를 둘러싼 상황이나 관계가 달라진다. 갑자기 그대를 대하는 다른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져 있을 것이다. 이것을 위해 이 가을에 사십 일 동안 하루 두 차례 집중 훈련을 제공하는 것이다. 이 훈련을 충실하게 따르려면 자신의 마음과 느낌에 더 주의를 기울이기 바란다. 만약 어떤 정치인을 미워한다면 즉각 그 생각을 멈춰라. 정오를 발산하면 정오를 만날 것이며 용서를 발산하면 용서를 만날 것이다. 그 상호관계는 반드시 직접적이지는 않다. 만약에 투쟁 상태에 있다면 그것은 에고의 상태에 있음을 의미한다. 이를 알아차리고 거기서 벗어나라. 세상 안에 있는, 세상 안에 있되 세상의 것이 되지 마라. 세상으로부터 한 발짝 물러서라. 지금 그대에게 보이는 세상은 과거를 반영한다. 다른 미래를 원한다면 현재를 용서하라. 화재, 난동, 격리 등의 뉴스를 들을 때 용서하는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라.
그대인, 그대는 에고의 놀이터인 전쟁터 밖으로 나옴으로써 세상과 미래를 변형시키고 있음을 알라.